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단 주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불기 2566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총무원장 호명 스님을 비롯한 각급 기관장 스님들의 봉축사가 발표됐습니다. 총무원장 호명 스님은 다시 희망이 꽃피는 일상으로라는 올해 봉축 표어처럼 코로나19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 고통의 괴로움을 딛고 온 세계가 하나로 꼽히는 세계 일화의 세상을 발언하였습니다. 이어 중앙종회의장 법담 스님은 화해를 주제로 종교의 소명을 다하자며 질곡과 아집에서 벗어나서 이웃과 공생을 이루어 가기를 강조하였습니다. 호법원장 혜일 스님은 진흙 속에서도 맑은 본성을 간직하고 있는 연꽃의 청정한 마음과 보시행의 실천으로 국민이 건강한 사회를 기원하였고, 전국 시도교구 종무원장 협의회 의장 법경 스님은 일찍이 부처님께서 일깨워 주신 마음의 평화로 대립과 갈등, 반목에서 벗어나 봉축 연등을 밝히자고 발언하였습니다. 전국 신도회장 금천 배석영 회장은 우크라이나 전쟁 중단과 전 종도의 하나된 마음 결속을 다짐했습니다. 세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연등회가 봉행되었습니다. 연등은 등에 불을 밝힌다는 의미로 무명을 밝히는 지혜의 불을 상징합니다. 종단은 축제가 개최되는 동국대학교 어울림마당에 400여 종도가 동참했습니다. 이어 연등회의 백미인 제등행렬에서 동방불교대학 학장 상진 스님의 지도에 따라 영산재를 시연하는 경기도 양주 청련사 작법단의 장엄 차량을 필두로 종단 기관장 스님, 동방불교대학 학인, 중앙승가강원 학인, 전국비구니회, 전국교임전법사회와 신도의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행렬에는 수계자 연수교육에 동참한 지난해 46기 수계자 스님들의 발화행진이 이어져 수많은 시민들로부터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한국불교 전통 불복장 전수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습니다. 오는 5월 12일 오후 2시 전남 담양용화사 대웅보전에서 의식법주 겸 강주 도월 수진 스님을 모시고 1학기 3개월, 2학기 3개월, 6개월 과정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전통 불교 복장 및 점안의식은 불교 문화의례의 핵심으로 불상이 불복장을 통해 완전한 부처님으로 화현했을 때 불공의식을 비롯한 모든 의례의식이 구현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지원 자격은 불교계 비구, 비구니, 태고종 전법사, 교임, 그리고 일반 재가자 모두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한편 법주 겸 강주 도월 수진 스님은 현대 불교계의 큰 스승이신 묵담 대종사로부터 불복장 작법을 직접 전수받아 지난 50여 년 동안 전국은 물론 세계를 돌며 의식을 집전해왔으며 지난 2019년 불복장 작법 국가 무형문화재 제139호로 지정과 해동율맥 제11대 율사로서 담양용화사 조실로 출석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종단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수진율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 건강은 좀 어떠신가요?
그런대로 잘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는 5월 12일부터 우리나라 불교계에서는 처음으로 한국 불교 전통 불복장 전수교육을 1학기 3개월, 2학기 3개월 합해서 총 6개월 과정으로 이으시는데, 우선 전통 불복장이 무엇인지 그 구체적인 개념부터 좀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복장이란 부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오장육부를 잘 차려보셔가지고 부처님의 정신을 갖추는 법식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전통 불복장 전수교육 과정을 여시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경전에 부처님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법식 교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수진율사님께서는 지난 2019년 4월 30일 문화재청으로부터 국가무형문화재 제139호 전통 불복장 무형문화재 보유자로 지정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수진율사님께서는 어떻게 해서 전통 불복장을 전승받게 되셨는지요?
<clears throat> 지정되기 전 10여 년부터 약 2010년 전부터 큰 스님들께서 불복장 하시는 것을 지켜보시고 무형문화재가 가능하니 지정 노력을 해서 지정했으면 좋겠다는 권이 있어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여시게 될 전통 불법장 전수 교육 내용에 대해서 안내 좀 부탁드립니다.
조상경 전체적으로 내용을 보면은 신해, 행정, 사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철두철미한 신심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불복장에 대해서 무슨 뜻인가를 알아야 되고, 또 이 법식을 어떻게 행해야 되는 것을 알아야 되고, 점안의식을 통해서 완전한 부처님으로 완성시키는 철저한 교육의 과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전통 불복장 발전 및 전승 전파를 위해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요?
처음 교육이니만큼 신심을 가지고 교육생을 지도할 예정이며 전국적으로 확대 전파하여 전 불교를 세계화시키는 데 힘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불교의 현안 문제나 또는 우리 한국 불교계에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불교계가 전 국민의 인식이 아주 좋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발전을 기원하고요. 불복장이 세계문화유산에 유네스코에 등재되기를 기원하여 마지않습니다.
네. 오랜 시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 잘 보내시고 법체 또한 항상 건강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